이 선지가 나와가지고 판단이 빠를 수 있죠. 일 번 볼까요? 자, 결정된다 밑줄. 자, 뭐가 결정돼? 섹터가 결정된다. 그랬죠? 근데 뭐뭐에 따라 데이터, 화살표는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쵸? 데이터가 섹터를 결정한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항상 섹터는 고정돼 있을까요? 그때그때 달라질까요? 그때그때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어, 대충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데이터량이 겁나 늘어났어. 그러면 섹터의 수도 어, 늘어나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트랙의 수가 고정돼 있다는 전제를 본다면은 섹터의 수가 늘어날 수 있죠. 왜냐면은 정보를 담으려면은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뭐 이렇게 더더더 담고 담고, 만약에 이 말이 맞다면, 이 말이 맞다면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게 되잖아요. 근데 지문에는 일 문단 첫 문장에 이걸 부정하는 문장이 나옵니다. 윤? 뭐라고 나와요? 첫 번째 문장 지나서 어, 두 번째 문장. 어, 두 번째 문장을 봐야 되네요. 두 번째 문장. 자, 빨간 펜. 펜석. 자, 일 번 선지를 판단할 수 있는 표현이 일 문단, 이 문장이 나옵니다. 뭘까요? 일단 섹터 동그라미, 빨간 펜. 섹터의 특징이 뭡니까? 섹터 개수. 몇 개? 여러 개. 그쵸? 여러 개. 여러 개를 어쩐다고요? 미리라는 말 나오죠. 미리. 빨간 펜으로 네모 별표. 섹터를 미리 미리. 그러니까 이 여러 개라고 하는 것은 자, 정보량하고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정보량하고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데이터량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데이터량이 늘어나면은 잘게 쪼개고, 이 섹터가 이건데 뭐 늘어나면 이렇게 막 쪼갠다는 얘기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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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게 아니고 정보량과 정보량이 주어지기 전이야 후야? 주어지기 전에 전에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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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섹터 개수를 정해놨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정보량이 느냐 줄어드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오케이? 자, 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제, 문제 갑니다. 보기 문제예요. 자, 보기 문제인데 보기 문제 풀 때 어떻게 푼다 그랬습니까? 기억납니까? 성규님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보기 문제 풀 때는 이렇게 풀어라 라고 하는 게 있었죠? 어. 자, 기억해 봅시다. 보기 문제 어떻게 풀어요? 자, 한 번씩 더 써보는 거야. 빨간 펜. 보기 문제 풀 때는 이렇게 풀어요 라고 했던 거 있죠? 어떻게 푼다 그랬지? 성규님 기억나요? 매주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푼다 그랬지? 연, 어떻게 푼다 그랬어요?
그, 그, 여기 앞에 있는 단어 일 대일 대.
그, 그렇지, 그렇지. 앞에 있는, 즉 지문 속에 있는, 그렇지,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 맞아요. 보기 속에 있는 단어랑 지문 속에 있는 단어를 어떻게 한다고요? 일 대일 대응해라. 이렇게 오가면서 지문에서 봤던 단어 보기 속에 완전 보여. 그러면 좋아요. 알겠죠? 일단 자, 보기 속에 있는 단어들 중에서 보세요. 요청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요청, 형광펜 색깔, 요청.
이건 뭘까요? 요청 순서, 순서, 순서. 요청 순서가 되겠죠. 다음 현재 트랙. 자, 형광펜 색깔. 현재 트랙의 위치 확인해야 됩니다. 지문 속에서 요청 순서 중요했고요. 그죠? 지문 속에서 현재 위치 알아야 요청 트랙과의 관계에서 어떤 식으로 그 순서를 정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니까 요 두 가지는 반드시, 그죠? 체크해야 돼요. 자, 현재 이렇게 있고요. 그 전에는 몇 번 트랙에 있었다고? 오십 번 트랙에 있었다. 간단하게 동그라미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문제 풀 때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 비교쌍 사이의 차이점에 주목해서 넷 중에 가장 판단이 쉬운 게 뭘까요? 뭘 먼저 찾으면은 시간 단축이 좀 될까요? 문제 풀 때. 자, 어떤 걸 먼저 확인하면 좋을까? 가장 단순한 거. 어. 영선님, 뭐가 제일 단순해 보입니까?
에프씨, 에프에스.
그치, 양 끝으로 간다. 오, 그렇죠. 이거 찾기 쉽죠. 양 끝으로 간다라고 하는 거는 자, 항상 고정돼 있어요. 그쵸? 왜? 트랙 수가 일단 정해질 테니까 시작하는 트랙과 끝나는 트랙, 맨 안쪽 트랙, 맨 바깥쪽 트랙이 정해져 있으니까 시각적으로 얘 찾기는 쉽잖아요. 얘를 찍고 얘를 찍는지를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스캔이냐 아니냐를 가장 판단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순식간에 세계 선지가 <laughs> 해결이 됩니다. <laughs> 세계 선지가. 알겠어요? 순삭한다 세계가 진짜 그런지 봅시다. 자, 예, 보기에 이렇게 그림 주어져 있고 선지를 보면은 자, 세 개 주어질 수 있죠. 스캔. 자, 가 스캔이 아니야. 판단해. 양 끝으로 가니? 양 끝에 동그라미 해봐. 양 끝 영과 백구십구란 말이야. 찍었니? 안 찍었니? 가에서는 찍었어? 안 찍었어? 안 찍었고 안 찍었잖아요. 그쵸? 가 스캔 아니에요. 그죠? 맞죠? 나를 봐. 난 어때? 백구십, 백구십구 찍었어? 안 찍었어? 영 찍었어? 안 찍었어? 양 끝을 찍지 않았습니다. 가도 아니고 나도 아니야. 오케이? 가든 나든 스캔이라고 넣은 건 다 틀린 거야. 세 개를 지워보세요. 답은 이제 몇 번 하면 몇 번이야? 일 번 아니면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오케이? 순식간에. 이제부터 이제 일 번 그리고 삼 번 가운데만 판단하면 되는 건데, 자, 에프씨에 동그라미 해보시고요. 가가 에프씨인지 먼저 판단합시다. 에프씨의 특징이 뭐였죠? 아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읽어놨습니다. 에프씨의 특징은 뭐였죠? 요청 순서대로예요. 그죠? 요청 순서대로야. 순서, 순서. 요청받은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그런지 봅시다. 요청받은 순서를 보니까 맨 처음에 요청받은 거 뭐였죠? 확인. 자, 맨 처음에 요청받은 게 구십팔이었단 말이야. 보입니까? 요청 트랙 아까 체크했잖아. 구십팔이야, 구십팔. 현재 위치 어디?
현재 위치 어디? 오십삼이에요. 현재 위치 오십삼, 요청받은 거 첫 번째가 구십팔이야. 그러면 얘는 순서대로 간 거야, 안 간 거야? 오십삼 위치에서 출발했는데 원래 요청한 순서를 지키자면 어디로 가야 돼? 구십팔 쪽으로 갔어야죠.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왔어야지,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근데 정반대 방향으로 왔지? 요청 순서대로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일 번이 아닌 거죠. 일 번은 에프씨가 아닌 거죠. 가가. 맞죠? 어, 그러니까 정답은 자동으로 몇 번이 되는 거야? 삼 번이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하면 겁나 빨리 풀리죠. 끝! 뭔가 아쉬움이 남네요. 좀 더 합시다. 너무 쉬워 이거. 어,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일단 에프씨도 아니고 F다 써봐. 가는, 가는 에프씨 일단 아니에요. 그쵸? 스캔은 당연히 아니었고요. 나머지 이제 두 개가 남았어. 둘 중에 뭘까요? 판단해보는 거야. 둘 중에 뭘까요? 아, 당연히 삼 번이 답이니까 그거겠지. <laughs> 근데 왜 그런지를 판단해야 돼. 뭐지? 가와 나의 차이점이 뭐예요, 여러분? 가와 나를 비교해보세요. 무슨 차이가 있어요? 둘 다 양 끝으로 오갔잖아요. 에? 그럼 둘 다 같은 건가? 양 끝으로 간 건가? 아니, 양 끝이라고 했습니까, 내가? 최대값, 최소값인데, 맞지? 최대값하고 최소값 다 찍었잖아. 아, 당연히 찍어야 되는 건데 십사 번 갔고 백팔십삼 번 갔으니까 최대, 최소 다 찍은 거지. 어, 둘의 차이는 뭐죠? 성규님, 둘의 차이가 뭐야? 이동 방향 아니에요? 얘는 왼쪽부터 시작했고 가. 나는요? 오른쪽부터 시작했잖아요. 아, 방향의 문제네. 혹시 혹시 스캔 말고 에프씨 말고 나머지 둘 중에 방향에 대해 언급한 게 있으면 되겠네요. 지문으로 갑니다. 서윤님, 방향, 서윤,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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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얘기하는 거야. <laughs> 윤님 얘기해보세요. 자, 스캔 꺼지고 에프씨 꺼지고 에스에스나 엘오오케이 중에 방향을 언급한 거 있습니까? 그렇죠. 룩 보니까 뭐라고 나왔어? 이동 방향에 따라 라고 했군요. 자, 이게 이렇게 형광펜 색깔. 현재 위치로부터 이동 방향에 따라 그랬거든요. 이거 잘 구분해서 봐야 돼. 현재 위치가 오십 번이라고 했습니까? 오십삼 번이라고 했습니까? 오십삼 번이라고 했죠. 근데 그 전에 몇 번에 있었다고요? 몇 번에 있었다고요? 오십 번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동 방향은 오십 번에서 오십삼 번 방향인 거네요. 맞죠? 어, 현재 위치 오십삼인데 그 전에 오십 번에서 이동한 거라서 오십 번에서 오십삼 번 방향으로 이동해야 돼요. 뭐가 되려면? 스캔이 되려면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자, 그러면 그림으로 와. 가를 판단해 볼 거야.
가를 판단해 볼 건데, 자, 현재 위치가 오십삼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 오십 번 트랙의 작업을 마치고 나서 오십삼 번에 있는 거거든. 그죠? 그럼 왼쪽으로 이동해야 돼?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돼? 자, 원래, 원래 방향은 뭐야? 여기가 오십 번이겠죠, 여기? 여기가 오십 번이야, 오십 번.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이동해 온 거야? 왼쪽으로 이동해 온 거야? 오른쪽으로 이동해 온 거죠. 자, 여기다가 써볼까요? 이동 방향. 이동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이야? 오른쪽에서 왼쪽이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라고 말해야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오십삼 번 현재 위치에 오기 전에 오십 번이 있었다고. 그럼 오십 번에서 오십삼 번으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간 거죠, 지금. 이, 이 평면상에서는. 이해되죠? 그러니까 어, 이, 이 동심원 트랙과 트랙 사이의 관계 문제를 생각해 보면은 바깥쪽으로 이동한 거야? 아니면은 어? 안쪽으로 이동한 거야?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로 왔으니까 맨 첫 번째가 영 번이니까, 그쵸? 진행 방향은 바깥쪽으로 이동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이해되죠? 오케이. 자, 그래, 그래서 얘는 스캔이 아니야. 아니네요. 스캔이 아니, look, look, look이었죠. 스캔은 원래 아니었고요. 룩이 아니네요. 그렇잖아요. 소민이. 아, 선생님이 헛소리 하니까 어, 눈을 부릅뜨고, 예, 감시 잘했어요. 룩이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룩이 아니라고 얘는. 왜 아니야? 이동 방향에 따라서 최대값이든 최소값이든 향해야 되거든요. 이해돼요? 이동 방향을 따르지 않았어요. 나는 어때요? 그러면은 얘는 이동하던 대로, 이동하던 대로 오른쪽으로 시작했잖아요. 그쵸? 이동하던 대로 오른쪽으로 시작한 거죠. 그쵸? 이렇게 이동해 왔었는데 그 방향 따라서 지금 진행한 거잖아요. 진행시켜! 맞죠? 그래서 얘가 바로 우리가 찾던 엘오오케이가 되는 거죠. 얘가. 남은 건 이제 뭐예요? 넷 중에 세 개를 다 점검했으니까 남는 건 딱 한 개. 뭐? 에스에스? 맞니? 에스에스. 그래서 가가 에스에스가 되는 거죠. 어. 얘는 뭐였어? 그러니까 얘는 진행 방향에 따라 최대 최소로 간 게 아니라 가까운 거리부터 갔다라고 말해야 되겠죠. 가는 가까운 거리부터 갔다. 오케이? 어, 그래서 얘는 어, 에스에스가 된다. 정리하면 엘오케이, 자, 나고요. 그 다음에 음, 가는 에스에스티에프다. 이렇게 이제 정리됐네요. 됐죠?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내려갑니다. 어, 세 번째 문제를 보시면은 이런 말들이 나왔어요. 일 번 선지에 내림차순에다가 형광펜 색깔을 딱 해보는 거야. 승규님, 승규? 내림차순이 무슨 말입니까? 이건 내림차순이 뭐죠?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아니면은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로 가는 걸 내림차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 순서로 가면은 큰 숫자에서 점점점 작은 숫자로 내려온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름차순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오름차순 체크해봐. 얘는 뭐야? 거꾸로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로 이동해. 이게 이제 오름차순이에요. 오케이? 자, 문제로 갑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죠? 현재 위치 어디라고 그랬어요? 영 번. 자, 트랙 영 번. 현재 위치 영 번. 오케이? 됐죠? 그러면 영 번이니까 영으로부터 자, 출발을 해서 자, 숫자를 임의로 일, 이, 삼이라고 지정해 놓을게요. 여기까지만 이동하는 걸로. 근데 이 가운데에서 요청받은 게, 요청받은 게 내림차순이다. 한번 써보세요. 내림차순이면은 현재 위치가 영이니까, 그쵸? 내림차순이면은 자, 어떻게 돼야 돼? 내림차순이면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로 가겠죠. 요청이니까 현재 위치는 영이고 어떻게 요청해야 돼? 가장 큰 숫자가 몇 번이야? 삼 번이야, 삼 번. 삼 번부터 요청 받는 거야. 그 다음에 몇 번 요청 받을까요? 전체 네 개 중에서 이가 되겠죠, 이제. 작은 숫자인 일이 될 테고, 이런 순서대로 이제 요청을 받겠죠. 내림차순이면은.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시죠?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 오름차순이면은 그러면 어떻게 요청할까요? 오름차순이면은, 오름차순이면은 요청할 때 어떤 순서로 가겠어요? 현재 위치가 영이라는 거 상관하지 마시고요. 오름차순이면은 영, 일, 이, 삼 이런 정도로, 그쵸? 큰 숫자를 향해서 요청을 하겠죠. 차츰차츰. 이해되죠? 어. 그러면 이제 현재 내림차순이라고 일 번 선지가 나왔으니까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 현재 대기 큐에 있는 요청만을 처리한다고 할 때 각 스케줄링의 탐색 시간의 합에 대한 비교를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일 번 선지 가니까 어, 조건이 뭐라고 나왔어? 에스에스 그 다음에 엘오 두 개예요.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에스에스야. 만약에 에스에스야. 그러면 순서는 어떻게 돼야 돼요? 에스에스 기준이 뭐였죠? 자, 지문을 봐. 에스에스의 기준은 아까 우리 정리한 대로 에스에스는 최단 거리, 뭐? 가장 가까운 거리 우선이야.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거, 최단 거리. 그쵸? 그래서 이제 하나씩 가볼게요. 가장 가까운 거. 요청은 이제 뭐 삼, 이, 일, 영으로 받았지만 현재 위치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현재 영의 위치에 있으니까 영에서 가장 가까운 숫자는요?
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영에서 어디로 가? 일로 가겠죠. 맞죠? 그 다음에 가까운 거리는 어디예요? 일 기준으로, 일 기준으로 가까운 거리는 영은 이미 지나왔으니까 이가 될 테고 또 가장 가까운 건 삼이 되겠죠. 이해돼요? 이렇게 가겠죠? <laughs> 다윗님? 이렇게 가겠죠? 맞아요. 에스에스는. 그러면 여기 나온 거 엘오는 어떻게 갈까요? 룩은 엘오는 어떻게 가요? 엘오 기준이 뭐였죠? 자, 엘오. 자, 지문으로 가. 그렇지. 엘오는 최소 최대야. 최대값하고 최대값 사이를 오가는 거였어요. 그쵸? 최대값 요청한 것 중에 최대값이 얼마예요 이거? 최대값이 삼이야. 최소값은 뭐 영, 일, 이, 삼에서 어, 음, 최소값은 영인데 이미 영의 위치에 있으니까 일이 되겠죠. 일. 그래서 영의 위치에서 어디를 향해서 가야 돼? 가장 큰 값인 어, 이게 엘오는 그러니까 뭐였지? 진행 방향에 따라서 가는 건데 사실 진행 방향이라고 하고 말 게 없죠. 왜냐면 영 왼쪽으로 갈 수는 있어 없어? 없지. 이 영이라고 하는 게 트랙의 가장 안쪽에 있는 건데 더 안쪽으로 갈 수는 없잖아. 무조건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갈 수밖에 없지. 가장 큰 값이 뭘 찾아서? 삼을 찾아서 가는 거죠. 그죠? 이런 순서로 갈 거 아니야. 맞지? 삼 가는 중에 일, 이를 다 거친다 이 말이에요. 삼을 지향하면서 가는 거니까. 오케이? 여기서 이제 최소값인 일 지나서 이 지나고 최대값 삼을 향해서 가는 거죠. 오케이? 진행 방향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일이 갈 수밖에 없지. 그럼 이거 같은 진행 순서 맞아요? 틀려요? 맞죠? 얘네는 값을 자 같다고 해야 돼? 다르다고 해야 돼? 동일한 값을 갖겠죠. 걸리는 시간이 같아야 달라요? 같겠죠. 똑같은 길을 지나가니까. 오케이? 어, 그래서 선지를 봅니다. 일 번 선지 그래서 맞는 말이 되는 거야. 일 번 선지. 오, 맞지? 오, 그러네. 탐색 시간의 합은 뭐라고? 같다 다르다? 같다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오케이? 이해되죠? 어, 자, 그러면 하나만 더 보고 넘어갈게요. 내림차순 봤으니까 이제 오름차순 가볼까요? 삼 번 선지 가봅시다. 삼 번 선지. 자, 오름차순에다가 또 형광펜 색깔을 딱 해보시고, 자, 오름차순이면 이라고 했어요. 그 가정해 보는 거야. 오름차순이니까 이제 뭘 봐야 돼? 얘를 봐야죠, 얘를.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야. 요청한 게 이런 식으로 나온 거다. 영은 이미 현재 위치니까 생략해버리고 일, 이, 삼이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생각해봐. 일, 이, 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대로 에프씨로 가는 거야. 에프씨가 뭐였더라? 에프씨는? 다윗님, 에프씨 뭐였어요? 어, 요청 순서대로 했어요. 순서대로. 에프씨는 요청받은 순서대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돼? 일, 이, 삼이니까 일, 이, 삼대로 가면 되는 거죠. 일, 이, 삼으로 가면 되는 거야. 순서 그대로 한번 적어보세요. 일, 이, 삼. 음. 자, 이거 지우고 에프씨라고 써볼게요. 에프씨.
에프씨니까 요청 받은 대로 일 지나서 영에서 일 지나서 이, 삼으로 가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그쵸? 어쩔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룩으로 갈 거야. 엘오다. 룩이다. 룩은 뭐였죠? 룩은 뭐였죠? 양끝이야, 최대 최소야? 어, 그래서 영에서 출발하는데 쭉쭉 가는 거죠. 일로 가고 가장 작은 값, 그 다음에 이 지나서 가장 큰 값을 향해서 가겠죠. 이렇게 최소 지나서 최대로 가는 거죠. 현재 위치가 영이니까. 이해되죠? 그럼 이것도 같아야 달라요? 똑같네. 그래서 걸린 시간은 동일하다, 다르다? 동일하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근데 여기는 뭐라고 그랬어요? 다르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예요. 일 번은 맞고 삼 번은 틀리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게 이제 추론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추론 능력이. 어, 가상의 숫자들을 한번 써보면서 예, 풀어야 됐었던 거죠. 자, 이거 맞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거 맞았다. 오, 잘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마무리 됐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자, 이십 번 지문으로 넘어가는데, 자, 이것도 다 풀어온 거 맞죠? 그쵸? 아주 잘했어요. 다 잘 풀어오셨고요. 민영님 풀어왔죠? 그쵸? 오케이. 숙제를 다 해오는 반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순탄하게 아주 순조롭게 잘 가고 있어요. 어, 이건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노트 사오라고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쵸? 노트가 있으면 좋다라고 얘기했지 사오라고 하진 않았죠. 다음 시간까지는 노트를 좀 준비를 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반만큼은 그래도 노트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 노트 혹시 그 사이에 마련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 손 들었죠? 하이파이브. 잘했어요. 음. 네가 사오라! 라는 말 하기 전까지 안 사는 거군요. <laughs> 어, 성경은 이미 있던 거 아닌가? 이미 노트가 있지 않았던가? 있었죠. 있는 노트 활용해도 되고. 혹시 이미 노트가 있다? 손 들어보세요. 혹시. 어, 이미 있었다. 미안합니다. 자, 멀리서 하이파이브. 죄송합니다. 사죄의 하이파이브. 양손으로 하이파이브. 자, 여러분. 노트가 있어야 돼. 이 지문 말이죠. 어, 단한 단서 나와 있는 이 지문. 정말 노트에다가, 그죠? 도식, 그죠? 도식, 그림, 그리기에, 연습하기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자, 문단번호 붙었나 보시고요. 일 번부터 문단번호 붙었나 한번 쭉 보시고, 지금 상태 괜찮습니까, 여러분? <laughs> 표정들이 <coughs> 쉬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표정들인데, 잠깐 쉬었다 갈까요? 어, 지금 힘들어요? 괜찮아요? 좀 쉬는 게 좋겠죠, 그렇죠? 좀 쉬었다 갈까요? 지금 이십오 분인데 십 분간 쉬었다가 삼십오 분에 시작할게요. 자, 쉬어, 쉬어. 삼십오 분에 시작할게요. 쉽시다, 쉬어.